어린이들도 재미있게 듣는 제일 쉬운 삼국지. 구. 초선, 난세를 흔든 한송이 꽃. 장안으로 도읍을 옮긴 동탁은 자신의 친척들에게 주요 관직을 맡겼어요. 게다가 백성 이십만 명을 동원하여 장안성 근처에 자신의 성인 미호궁을 짓도록 했지요. 황제가 있는 궁궐보다 더 화려하게 말이죠. 하지만 이런 동탁에게 바른 말을 하는 신하는 없었어요. 그런 신하들은 이미 동탁에게 죽임을 당했기 때문이죠. 사도 왕윤의 집에 초선이라고 하는 가녀가 살았어요. 초선은 어릴 때부터 왕윤이 데려다 친딸처럼 길렀는데 꽃처럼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굉장히 똑똑했답니다. 요즘 대인이 나라 일로 걱정이 많아 잠을 이루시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인, 저의 힘이 닿는 일이라면 뭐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초선의 말에 왕윤은 한 가지 계책이 떠올랐어요. 동탁과 여포는 모두 재물과 여자를 밝힌단다. 먼저 너를 여포에게 시집보낸다고 했다가 기회를 봐서 동탁에게 바칠 것이다. 그럼 여포는 화가 나서 반드시 너를 찾으려 할 것이다. 초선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둘 사이를 갈라놓게 할 수 있겠느냐? 초선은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그러겠다고 했지요. 다음날 왕윤은 여포에게 줄 선물이 있다며 여포를 집으로 초대했어요. 그리고 여포가 누구에게도 비할 수 없는 용기와 재주를 가지고 있다고 한껏 치켜세웠습니다. 기분이 좋아진 여포는 연거푸 술잔을 비웠지요. 그리고는 술이 제법 취한 여포에게 초선을 소개했어요. 내게는 초선이라는 딸이 있소. 그 아이를 불러 장군의 시중을 들게 해도 되겠소? 꽃처럼 아름다운 초선을 본 여포는 한눈에 초선에게 푹 빠져버렸어요. 왕윤은 그때를 놓치지 않고 여포에게 초선과 혼례를 치르면 어떨지 물었어요. 여포는 급히 일어나 감사의 인사를 올리고 날이 좋은 날을 택해 혼례를 올리러 초선을 데리러 올 것을 약속했지요. 며칠 뒤 왕윤은 동탁을 집으로 초대해 대접하고는 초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게 시켰어요. 그리고는 동탁에게 이렇게 말했죠. 동탁님, 제가 감히 제 딸인 초선을 동탁님께 바치고자 합니다. 제 아이가 동탁님의 여인이 될 복을 내려주시지요. 이미 선녀처럼 아름다운 초선에게 마음을 빼앗긴 동탁은 좋아서 입을 다물지 못했지요. 그날 밤 왕윤은 초선을 동탁이 살고 있는 미호궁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여포는 화가 나서 왕윤을 찾아왔어요. 사도께서는 초선을 나에게 시집보낸다고 하셨소. 그런데 왜 초선이 동탁님께 가 있는 것이오? 왕윤은 깜짝 놀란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동탁님께서는 제가 초선을 여포님과 혼인시킨다고 하자 초선의 얼굴을 직접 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억지로 초선을 끌고 가셨습니다.
다음날 날이 밝자마자 여포는 동탁이 살고 있는 미호궁으로 찾아갔어요. 동탁님께서는 어젯밤 새 여인을 데리고 와 아직까지 주무시고 계십니다. 동탁의 침소를 지키던 시녀의 말을 듣고 여포의 마음은 찢어질 듯 아팠답니다. 어느 날 여포가 동탁에게 문안 인사를 하러 간 날이었어요. 동탁이 잠든 방으로 인사를 간 여포는 슬픈 표정으로 앉아있는 초선을 발견하고 눈빛을 보냈습니다. 동탁이 있기에 다가가지 못하고 눈으로만 초선에게 마음을 전하자 초선도 눈물을 흘리며 여포에게 마음을 전했습니다. 초선은 자신은 여포를 사랑하는데 동탁이 무서워 어쩔 수 없이 이곳에 있는 것이라 울면서 하소연했어요. 여포는 답답한 마음에 왕윤을 찾아갔어요. 저는 원래 제 딸을 장군께 바치려 했습니다. 하지만 동탁이 제 딸을 뺏어가 버렸으니 이는 천하가 비웃을 일입니다. 저야 이제 늙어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아 조금만 참으면 되겠지만 세상을 뒤엎을 힘을 가진 장군께서는 이런 비웃음을 어찌하시겠습니까? 이에 여포는 동탁을 해치울 결심을 하게 됩니다. 동탁 내 이놈, 언젠가 네 놈을 죽이고 초선을 되찾겠다. 얼마 후 동탁은 황제의 조서를 받게 됩니다. 장차 다음 황제가 될 사람을 논의하자는 내용이었지요. 이 조서를 받은 동탁은 자신이 다음 황제가 될 것이 틀림없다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황실로 향했어요. 이각과 곽사에게 미호궁을 지키게 하고 자신은 이숙에게 호위를 맡겼지요. 동탁이 궁궐의 문 앞에 닿았을 때였어요. 갑자기 사도 왕윤의 무리가 동탁의 마차를 둘러쌌어요. 저기 나라를 어지럽히고 황제의 자리를 빼앗으려는 역적 동탁이 있다. 의로운 자들은 어디에 있느냐? 왕윤의 말이 끝나자마자 창과 칼을 든 무사들이 동탁을 공격했어요. 사실 동탁의 호위를 맡고 있던 이숙의 군대들은 모두 동탁을 암살하기 위한 계획에 동참하고 있었지요. 이숙과 그의 무사들이 동탁을 공격했지만 조심성 많은 동탁은 옷 속에 갑옷을 입고 있어서 칼이 튕겨져 나왔어요. 여포는 어디 있느냐? 어서 내 아들 여포를 불러오너라. 동탁의 외침을 들은 여포는 방천화극을 휘두르며 동탁 앞으로 뛰어왔어요. 하지만 여포의 입에서 나온 말은 동탁의 예상과는 달랐죠. 여포가 황제 폐하의 명을 받들어 역적 동탁을 죽이러 왔다. 결국 여포와 이숙의 공격으로 온 세상을 어지럽게 만들었던 동탁이 죽게 됩니다. 미호궁에서 동탁의 군대를 데리고 있던 이각과 곽사는 이 소식을 듣고 양주로 도망쳤어요. 그리고는 곧장 항복하겠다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왕윤은 이각과 곽사도 동탁과 똑같은 역적이라며 절대 항복을 받을 수 없다고 했지요. 그런데 이각과 곽사의 군대에는 가후라고 하는 뛰어난 참모가 있었어요. 가후는 이각과 곽사에게 군사를 모두 모아서 장안을 공격할 것을 제안했어요. 동탁의 복수와 함께 조정을 다시 손에 넣을 계책이었지요. 그 이야기를 들은 이각과 곽사는 모든 병사를 모아 장안을 공격했어요. 장안에서 이숙이 군사를 이끌고 나와 싸웠지만 크게 패했고 여포군도 가후의 계책에 빠져 별다른 힘을 쓰지 못했어요. 장안에 숨어있던 동탁의 잔당들까지 이각과 곽사의 편을 들어 다시 한번 황제가 있는 장안은 동탁의 군대를 계승한 이각과 곽사에게 점령당하고 맙니다. 이각과 곽사에게 장안을 빼앗긴 여포는 어쩔 수 없이 주변에 있던 원술에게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다음 편 예고. 황제는 정말 정신이 없겠네요. 대장군 하진, 하태후와 십상시, 동탁에 이어 이각과 곽사가 황제의 권세를 가지기 위해 싸우는 난세입니다. 이에 난세의 간웅이라 불렸던 조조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삼국지연의의 주인공 유비도 등장할 때가 되었네요. 서주대학살이라고 불리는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